아우, 무거워. 요즘은 휴대폰에 다 들어있고 예배 시간에 화면에도 다 띄워주는데 이걸 꼭 들고 다녀야 해?
왜 로지야? 가방에 뭐가 있는데?
아, 다희야. 성경책 말이야. 아, 어플 켜서 딱딱 찾으면 다 나오는데 이걸 꼭 들고 다니라고 하시잖아. 이렇게 두꺼운 걸.
아, 성경책은 나도 들고 다녀. 휴대폰으로 보는 게 편하긴 하지만 나는 아직 책으로 보는 게 좋더라고.
왜? 무겁고 찾기도 힘들고 더 느리지 않아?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어떻게 가까이 오고 계신지 그대로 느껴져서인 것 같아.
무슨 뜻이야?
성경은 신약보다 구약이 더 두꺼운 거 알아?
어, 아니, 몰랐어. 어플로만 보니까.
책으로 보면 두께도 다르고 구약은 삼십구 개, 신약은 이십칠 개인 것도 다 볼 수 있어. 그런데 이 두꺼운 이야기들이 다 짝꿍이 있다?
구약은 옛날에 썼고 신약은 예수님 오고 나서 썼는데 어떻게 짝꿍이 쓸 수가 있어? 같이 쓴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엄청나다는 거야. 구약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실 거라는 약속이 있는데 신약에서 그대로 이루어졌잖아.
음, 그런데 그건 좀 이상하지 않아?
뭐가 이상해?
구약에 그렇게 다 써있다면 유대인들은 왜 예수님을 몰라본 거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보내셨다며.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 엄청 열심히 보고 이마에도 쓰고 옷에도 쓰고 문에도 쓰고 그랬다던데?
그건 말이지, 이걸 먼저 봐야 해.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오래된 중풍병자에게 물어보셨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 저는 몸이 불편해서 저 연못에 천사가 내려올 때 들어갈 수가 없어요. 낫고 싶어서 삼십팔 년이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네? 몸이 불편해서 연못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자리를 들고 걸어갑니까?
아니에요. 당신이 말씀하셨으니 순종하겠어요.
아니, 안식일인데 돗자리를 들고 걸어가다니 이게 무슨 짓이야? 안식일에는 원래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우리 유대인들의 규칙이 있는 건 몰라?
나는 원래 중풍병자였는데 나를 낫게 하신 분이 돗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셨어요.
뭐라고? 그게 누구야? 당장 찾아!
음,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유대인이면 중풍병이 나은 걸 축하해줘야지. 돗자리를 들고 걸어간다고 범인을 찾는 게 어딨어.
그렇지. 유대인들에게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았대. 하나님이 안식일을 지키라는 계명을 주신 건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랑하라고 하신 건데.
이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핑계로 자기가 높은 사람이 되는 거잖아.
그렇지. 원래 구약에서 주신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하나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다 보면 예수님을 찾을 수 있게 해주신 건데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면 일을 하지 말자, 지팡이도 끌고 다니지 말자, 움직이지 말자, 무거운 물건을 들지 말자 이런 걸 잔뜩 붙여서 가르치다 보니
하나님의 마음과도 멀어지고 예수님도 알아볼 수 없었구나. 안타깝다.
나는 우리도 성경을 잘 읽지 않으면 유대인들처럼 똑같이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
우리도? 우리는 예수님을 알잖아.
예수님을 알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모르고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으면 유대인들처럼 함정에 빠질지도 모르지.
음, 그러네. 마치 선글라스를 끼고 세상을 보는 것 같다. 어렴풋이 성경 글자는 보이지만 정작 봐야 하는 하나님은 볼 수 없을 테니까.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잘 읽는 게 좋은 것 같아. 글자만 읽고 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면서 읽기.
마음을 따라가면서 읽어?
응, 구약에서 이스라엘이 매번 약속을 어길 때마다 내가 더 답답하고 화가 난단 말이지.
어, 하나님은 더 화가 나고 속상하셨겠다.
그런데도 용서하시고 안아주시고 지켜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국 이스라엘과 우리 모든 인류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그러네. 성경을 처음부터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더 잘 느껴지겠다.
나 전에 엄마랑 성경 읽기 했는데 구약을 다 읽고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읽는 순간 와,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어 하고 얼마나 기쁘던지. 너도 해봤으면 좋겠어.
아, 구약이 이렇게 두꺼운데 다 읽었단 말이야?
음, 물론 길고 어려운 말이 많아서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신 이 복음을 위해 하나님도 무척 노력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
음, 그 마음을 알면 이 복음을 가진 우리 마음이 더 행복해지겠지?
응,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니까 교회도 더 사랑하고 아끼게 되더라.
어, 오늘 다희 너 다시 봤어. 성경 읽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도 그렇고.
로지도 잘할 수 있을 거야. 이제 무거운 성경책이라도 잘 들고 다닐 수 있겠지?
그럼 이제 불평하지 않고 성경을 소중하게 생각할 거야. 우리 예배드리러 가자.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